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게임. 최근 게임들을 보면 영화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게임들이 넘쳐나고 있죠. 하지만 아무리 게임이 발전을 했어도 어느새 어른이 된 삼, 사십 대 아재들에겐 뭘 해도 예전만한 재미를 느끼기 힘든 게 사실이고, 그럴 땐 화려하고 복잡한 게임보다는 단순해도 정감이 있는 도트로 만든 추억의 게임들을 다시금 꺼내보곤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그 시절의 아련함을 떠올리게 해줄 아재 게이머들을 위한 신작 도트 게임 열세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어릴 적에 즐겼던 여러분의 인생 게임부터 새로운 도트 게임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다시 한번 그 시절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알죠? 채널 고정 right now! 첫 번째 도트 게임은 명작 제이알피지를 떠올리게 하는 작품 씨 오브 스타즈입니다. 씨 오브 스타즈는 캐나다의 인디 개발사 사보타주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작품으로 제이알피지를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 특징이 인상적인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과거 큰 인기를 누렸던 작품 크로노 트리거를 연상케 하는데, 정감 있는 도트 그래픽과 삼 등신 캐릭터, 삼 인 파티를 기반으로 만든 quarter view 방식의 전투 등 캐릭터 디자인만 빼면 크로노 트리거의 정신적 계승작이라 해도 믿을 정도로 닮은 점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저 닮기만 한 건 아니고 최신작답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전투 연출과 고전적인 맵에서 벗어나 수영, 등반, 높이뛰기 등 다양한 액션들이 존재하고 항해와 요리, 낚시, 테이블 게임 같은 미니게임들도 존재하니까 과거 크로노 트리거를 재미있게 했다면 눈이 파란 캐나다 개발자들이 만든 알피지를 주목해보세요. 참고로 크로노 트리거는 제 인생 게임 중에 하나라서 당연히 과거와 같은 감동은 얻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준수하게만 나와준다면 그 시절에 느꼈던 아련한 기억 정도는 충분히 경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팔, 구십 년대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추억의 닌자 거북이. 이번에 다룰 게임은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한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입니다. 슈레더의 복수는 천구백팔십칠 년 패미컴으로 출시했던 원작 닌자 거북이를 바탕으로 만들었는데요. 신작에선 옛 느낌을 그대로 전달하기 위해 투디 기반의 도트 그래픽과 캐릭터의 모션 등을 현대에 맞게 재해석했다고 하며, 이번 작의 가장 큰 특징이죠. 플레이어블 캐릭터에도 변화가 있는데 주인공 닌자 거북이 네 명은 기본이고 스승인 스플린터와 히로인 에이프릴, 그리고 거북이들의 친구인 케이시 존스까지 총 일곱 명의 캐릭터가 등장해 다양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최대 여섯 명까지 파티 플레이가 가능한 특징을 살려 합동 연계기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어릴 적 오락실에서 즐겼던 닌자 거북이를 최신 게임으로 다시 만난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는데, 이런 제 마음을 보면 저와 같은 아재들에겐 출시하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게임인 것 같네요. 참고로 게임 패스 가입자라면 출시 당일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타이틀은 서바이벌 호러 어드벤처 게임 시그날리스입니다. 시그날리스에선 잃어버린 꿈을 찾아 헤매는 기술자 엘스터가 되어 의문의 괴생명체로부터 살아남아 숨겨진 비밀을 밝히는 게 목적인데요. 이러한 설정들은 공포게임에서 흔히 보는 내용이라 그렇게 특별할 건 없지만 직접 경험해본 바로는 제가 좋아하는 바하 시리즈와 유사해서 이렇게 소개까지 하게 됐습니다. 시그날리스는 구획으로 나눠진 맵을 탐험하며 진행에 필요한 단서를 얻고 그렇게 얻은 단서로 퍼즐을 풀며 나아가는데, 이때 바하처럼 소지 가능한 아이템에 제한이 있어서 무한 창고를 잘 써야 하고 전투의 느낌도 고전 바하 시리즈와 유사해서 여러모로 익숙한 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무대나 사이버펑크를 연상케 하는 캐릭터 디자인, 단서를 조사할 때 point and click 게임처럼 변하는 모습 등은 나름의 특징이기 때문에 옛 바하의 느낌을 좋아한다면 주목해보세요. 네 번째 인디게임은 픽셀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경지를 보여주는 작품 라스트 나이트입니다. 라스트 나이트는 동명의 인디게임을 제작한 이력이 있는 개발자 소렛 형제가 자본을 투자받고 개발 중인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천십칠 년 이쓰리에서 최초로 공개된 이 게임은 쓰리디를 접목시킨 도트 기반의 독창적인 그래픽과 사이버펑크의 세계관을 매력적인 색채로 선보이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는 이렇다 할 추가 정보들이 거의 공개가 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개발을 하고 있는 건지 의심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래픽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이라서 꼭 출시했으면 좋겠네요. 사이버펑크와 디스토피아적 분위기로 관심을 끌었던 작품 리플레이스드가 다섯 번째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인디 개발사 새드캣 스튜디오에서 만든 액션 어드벤처로 인체에 갇힌 인공지능 리치라는 캐릭터가 인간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는데요. 줄거리만 들으면 명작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 생각이 나는데 현재로선 정확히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모르겠지만 설정과 분위기만큼은 딱 취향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처럼 인간이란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이며 무엇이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지 이런 철학적인 질문들에 관심이 많은 유저라면 라스트 나이트라는 이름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섯 명의 대학생들이 모여 만든 산나비가 여섯 번째 도트 게임입니다. 산나비는 이천이십 년 스팀 얼리 액세스를 통해 제작 중인 원더포션의 첫 작품으로 거대 의수를 이용한 로프 액션과 퍼즐 요소가 가미된 플랫포머를 도입한 액션 게임인데요. 스토리는 조선의 먼 미래 사이버펑크 시대를 배경으로 자신의 딸을 죽인 산나비를 찾는 이야기인데, 대충 봐선 클리셰 덩어리인 단순한 복수극에 불과한 것 같지만 게임의 주제가 플스의 독점작 라스트 오브 어스와 유사해서 그런지 라스트 오브 어스의 조엘이 엘리에게 보여준 부성애처럼 먼저 떠난 딸에 대한 부성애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고, 실제 게임에선 주인공의 입장에서 스토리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게 게임 초반부를 딸과의 이야기에 집중해놨고 전반적인 이야기 흐름도 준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하고 게임 스타일이 카타나 제로와 상당히 비슷해서 부성애를 다룬 이야기와 카타나 제로와 같은 느낌의 게임을 좋아한다면 산나비를 주목해보세요. 참고로 현재 데모도 존재하니까 궁금하다면 미리 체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과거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에스엔케이의 명작 횡스크롤 액션 게임 메탈 슬러그가 이번에는 턴제 전략 알피지로 돌아옵니다. 스토리는 세계 정부를 향해 쿠데타를 일으킨 악당 도널드 모덴에 맞선 페레그린 팰컨스의 활약상을 다뤘고 턴제 알피지가 되면서 게임 스타일이 완전 변했습니다. 도트로 구성된 아기자기한 그래픽은 여전하지만 플레이어는 마르코와 타마, 에리, 피오 같은 여러 명의 대원들을 맵에 적절히 배치한 다음 기관총하고 수류탄 그리고 화염병 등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해 몰려오는 적들을 해치워야 합니다. 그리고 시리즈 전통의 다양한 탈것들의 존재도 전략의 다양성을 더 높여주는데 원작 역시 자비 없는 난이도의 게임으로 악명이 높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얼마나 뇌지컬을 요구하게 될지, 과거 메탈 슬러그를 재미있게 즐겼고 시뮬레이션 알피지를 즐겨한다면 기대할 만한 작품이 될 것 같네요. 환상수호전의 정신적 계승작 백영웅전이 여덟 번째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코나미에서 퇴사한 환상수호전 개발자들이 만든 래빗 앤 베어 스튜디오의 신작인데요. 이들은 지난 오월 영웅들의 과거 이야기를 다룬 백영웅전 라이징을 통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냈고 본편에 대한 기대감 역시 함께 심어줬습니다. 본편인 백영웅전 크로니클은 프리퀄보다 훨씬 더 깔끔해진 그래픽에 투디와 쓰리디의 경계를 뛰어넘는 화려한 전투 연출, 최대 여섯 명이 전투에 참여하는 전략적인 턴제 전투, 백 명 이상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등 메인으로 개발 중인 작품답게 기대할 만한 요소들은 충분하니까 환상수호전을 좋아했고 턴제 전투에 거부감이 없다면 이 게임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도트 그래픽으로 다시 태어나는 명작 드래곤 퀘스트 쓰리 에이치디 투디 리메이크가 아홉 번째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 도트 그래픽을 바탕으로 쓰리디 효과를 추가해서 새로운 분위기를 제공하고 전투도 삼 인칭에서 일 인칭으로 바뀌는 형태로 변경이 되면서 기존 유저들은 물론 신규 유저들도 쉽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현재 개발은 스위치와 스팀으로 출시했던 제이알피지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디렉터 하야사키 마사아키가 맡았고 전세계 동시 발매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독특한 분위기의 턴제 알피지 잭 무브가 열 번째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브라이트타운의 젊은 해커 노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노아를 도와줄 친구 라이더와 전직 스파이였던 삼촌과 함께 거대 기업에 맞서 싸우게 되고 모종의 이유로 납치된 아버지를 구하는 것이 주요 스토리라고 합니다. 이 게임을 소개하게 된 건 독특한 디자인 때문인데 해커라는 직업에 맞춰 싸우는 장소를 사이버 공간으로 만든 점이나 인디게임답지 않게 화려한 전투 연출, 파판식스의 매슈를 떠올리게 하는 command 입력 방식의 필살기, 오밀조밀하게 만든 뒷골목의 세계 등 해커라는 소재를 게임 안에 잘 녹여냈기 때문에 턴제 알피지를 좋아한다면 꽤 재밌는 작품이 될 것 같네요.
열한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악마성 드라큘라, 메트로이드 같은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액션 게임 더 라스트 페이스입니다. 영국의 게임 개발사 쿠미소울 게임즈에서 개발 중인 이 작품은 괴물들로 뒤덮인 고딕 양식의 도시를 탐험하면서 황폐해진 세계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는 주인공 에릭의 모험담을 다루었다고 하는데요. 기본 베이스는 악마성 드라큘라를 참고했지만 데빌 메이크라이와 다크소울, 블러드본 등 유명 액션 게임에서도 영감을 받았고 이 때문인지 얼핏 보면 투디 블러드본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검과 도끼 같은 여섯 종류의 근접 무기와 적의 약점을 노릴 수 있는 네 종류의 속성 마법, 적을 밀어내거나 기절시키는 총기류 등 다양한 액션 요소도 담았다고 하는데, 이런 메트로베니아 게임들이 가진 매력은 탐험하는 재미가 있는 맵 구성과 다양한 액션 요소, 여기에 도전할 보람이 있는 보스들의 존재가 게임을 붙잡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만 잘 살려서 나온다면 꽤 괜찮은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재 게이머들과 어린 시절을 함께했던 그 게임 환세 취호전이 리마스터되어 발매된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맹호권의 계승자 아타오가 무투대회에 참가하는 이야기가 주요 스토리인데요. 이번 리마스터에선 그래픽과 전투 모션 등 여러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를 하여 팬들을 위한 작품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세기 말 환세취호전의 그 감성을 다시 느껴보고 싶은 아재 게이머라면 필구 타이틀이 될 겁니다. 마지막은 앞서 소개했던 크로노 트리거와 파이널 판타지 파이브에 이어 저의 또 다른 인생 알피지 라이브 어라이브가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칠 년 제가 스퀘어를 가장 사랑했을 때 나온 알피지로 언어가 없는 원시편, 무법자들과 맞서 싸우는 서부편, 권법 계승자들의 이야기를 다룬 쿵후편, 닌자들의 이야기를 다룬 막부 말기편, 최강 싸움꾼을 노리는 현대편, 초능력으로 악을 토벌하는 근미래편, 우주에서 벌어진 비극을 다룬 에스에프편, 마왕을 타도하는 중세편까지 주인공도 시대도 모두 다른 옴니버스 형식의 게임이었는데요. 당시에도 매우 실험적인 작품이었지만 각 이야기마다 매력도 특징도 달라서 어릴 적에 미친듯이 몰입했던 인생 게임이었습니다. 그랬던 이 작품이 앞서 소개했던 드래곤 퀘스트 쓰리 리메이크처럼 에이치디 투디로 나오는 것도 모자라 음성 추가의 한글 자막까지, 국민학교 육 학년 시절 밤새 하얗게 불태웠던 이 게임을 어른이 되어 다시 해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 정말 감격이네요. 요즘엔 지루하다고 볼멘 소리를 듣는 턴제 알피지지만 웃기거나 슬프거나 무섭거나 감동적이거나 다양한 이야기를 하나의 게임 안에서 맛볼 수 있으니까 턴제 알피지에 대한 거부감만 없다면 꼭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아재들의 그리운 감성을 어루만져줄 도트게임 열네 개를 살펴봤는데요. 요새 나오는 최신 그래픽으로 무장한 게임들도 좋지만 나이를 먹음에 따라 쓰리디 멀미 때문에 눈이 아플 일도 없고 게임이 복잡하지도 않고 어린 시절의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도트 게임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와주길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